우와! <laughs> 깜짝 놀랐지? 오늘은 어제 엄마 생일인 거 알아? 엄청 깜짝 놀랐지? 오늘은 책을 읽을 거야. 꼭, 꼭기요 아침이야.
음, 맞아요.
오? <laughs>
<laughs> 누구누구 나와요?
응. 어, 소, 돼지, 오리 새끼 두 마리. 와, 이제 뭐라고 적혀있어?
아, 이거 잔, 아니, <laughs> 잔디반의 변영준 오빠야.
청목형형? 귀신 이름이다.
엄마 조카야, 조카. 은우 육촌 오빠 책이야. <laughs> 닭도 있고.
육촌 오빠가 뭐야?
어, 엄마의 사촌 오빠의 아이 책이야. 사촌, 엄마 사촌 오빠한테 받아온 책. 왜 안 넘겨?
음, 누가 있, 누가 있는지 가르쳐줘야지.
다 얘기했잖아, 은우가.
아닌데, 소랑 새끼 오리 두 마리밖에 못, 못했는데. 돼지, 오리 엄마, 또 닭.
맞아요. 그 정도 나오는가 보다.
발이 난, 이건 내 발이요. <laughs> 안 돼, 내 발 두성이.
<laughs>
<laughs>
음, 잡아주세요.
발로요.
농장의 아침이 밝았어요. 그러자 수탉 메스는 지붕에 올라가서 큰 소리로 아침을 알렸어요. 꼬끼요!
꼬꼬꼬.
<laughs>
꼬꼬꼬.
농장의 사람들도 모두 일어나서 일할 준비를 했어요. 메스, 좋은 아침이구나. 조제 아저씨는 메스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얘가 메스인가 보다. 아저씨가 메스한테 손을 흔들어서 메스도 안녕 하고 있네. 동물들을 키우는 농장이네. 어머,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렇게. <laughs> 문 밖이다. 여기는 문 안이야. 하지만 농장의 동물들은 메스가 아침마다 우는 게 못마땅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너 깊게 잠을 못 자서.
오, 비슷해, 맞아. 조금 더 자고 싶었거든요. 더 자고 싶은데 깨우니까. 음, 귀여워. 여기 메스 있네, 위에. 메스 애기들이다. 병아리랑 달걀도 있네. 알도 있어. 메스를 울지 못하게 할 방법이 없을까? 그러자 송아지가 말했어요. 아, 메스의 눈을 가려버리는 거 어때? 이런 거 끈으로. 그러면 아침이 되어도 밤인 줄 알 거야. 다들 꾀꾀꾀 좋은 생각이야. 드디어 밤이 됐어요. 당나귀는 자고 있는 메스에게 살금살금 다가갔어요. 그리고 몰래 검은 천으로 눈을 가렸지요. 키키키키키 숨어서 키키키.
어떻게 됐을까요?
음.
다음날 아침이 밝았어요. 하지만 농장은 조용하기만 했어요. 조제 아저씨도 쿨쿨, 동물들도 콜콜, 모두 모두 늦잠을 자고 있거든요.
얘는?
그냥 강아지 빼고, 강아지는 밖에 있으니까 해님이 밝은 걸 보고 깨어났나 봐. 근데 집 안에 있는 사, 사람이나 저기 집 안에 있는 사람이나 농장 속에 있는 동물들은 다 잠을 자요. 메스 소리가 안 들려서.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한낮이 되자 동, 농장의 동물들은 하나 둘씩 일어나서 배고 아, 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어, 배고파. 밥 좀 줘. 근데 메스 아저씨랑 아주머니는 계속 잔다, 그치? 그러니까 밥을 챙겨줄 수 있어? 농장의 동물들은 후회가 됐어요. 메스가 울지 않으니까 조제 아저씨가 밥을 주지 않는 거예요. 안 되겠다. 우리 메스를 깨우자. 좋아. 꽉꽉. 당나귀는 서둘러서 메스에게 갔어요. 그리고 검은 천을 휘릭 풀어줬죠. 메스야, 일어나. 벌써 한낮이라고. 히히히히. 그러자 메스가 눈을 번쩍 뜨더니 꼬기요. 히히히. 일어났네. 메스야, 우린 네가 아침에 깨워주는 게 제일 좋아. <laughs> 맞아 맞아. 이제는 메스처럼 우리도 일찍 일어날 거야. 이제 농장의 동물들은 늦잠을 자지 않기로 했어요. <laughs> 늦잠 자보니까 어땠어?
음, 아,
배고팠어.
그랑 콩콩.
이것 봐. 잠을 잘 자기 위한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일, 이, 삼, 사, 오, 육 번까지 있어. 아, 가르쳐줄까?
응.
일 번 따라해보세요. 일 번.
이 번.
충분한 햇볕을 쬐어요.
송그를 고치실게요.
응, 햇빛이 많이 쬐야 잠이 잘 온대. 이 번.
이 분.
그림책을 읽어요.
그리 제가 뛰고요.
잠들기 전에 그림책 읽으면 잠 잘 오죠?
응.
삼 번.
삼 분.
따뜻한 우유를 마셔요.
따뜻한 우유 주워줘요.
음, 사 번.
사 분.
목욕은 이른 저녁에 일찍 해요.
이런 저녁에 오고건 일찍해요.
음, 오 번.
<laughs> 어,
<laughs> 오 번. 밤에는 컴퓨터나 텔레비전이나 휴대폰을 보지 않아요.
으드, 호요,
밤에는 영상을 보지 않아요.
<laughs>
<laughs> 육 번.
유유.
이불은 가볍게 덮어요. 가벼운 이름이 더 잠이 잘 온다네. 엄마 두꺼운 거 덮는데.
이거는
어?
이거
이거 했잖아. 밤에는 휴대폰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않아요.
육 번.
이불은 가볍게 덮어요.
꼬꼬종. <laughs> 꼬꼬.
이렇게 해서 꼬끼오 아침이야 끝. 친구들 안녕.